좋아해. 사랑해. 너 좋아해. 난 너 죽어도 포기 못하겠고 이제 더 이상 안 숨긴다고 나도. 너라고. 내가 진심인 사람. 사랑해. 사랑해. 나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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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사랑해. 사랑해. 나 사랑해. 아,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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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다고. 사랑해. 사랑한다고. 좋아해. 이제 나 좀 봐주면 안 될까? 오늘 너를 만난 게 나에게는 정말 큰 선물이다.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여인들 중에서 낭자가 제일 좋습니다. 나랑 떠나자. 내가 옆에서 웃게 해주마. 너와 이렇게 살고 싶다. 애쓰고 치열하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어. 난 네가 훨씬 더 특별해졌는데. 나를 나로 살게 해주었던 내가 몹시도 연모했던 여인이었다. 내 눈 속에, 내 마음 속에. 그래야 이 꿈에서 깨도 기억하지. 너만 있으면 다 버릴 수 있는데. 잠시만 이러고 있자. 오랫동안 연모했어. 안고 갈까요? 사랑하겠습니다.
뭘 반해요, 그냥.
저 선택하신 거 후회하지 않게 해드릴게요.